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시아스에서 나온 게살 볶음밥 제품 되겠습니다. 게살의 부드러움이 살아있는 어, 제품인데 붉은 대게살이 한 육 퍼센트, 게 엑기스, 그 다음에 게맛살채 어, 들어가 있는데 삼백 그램에 사백팔십오 킬로칼로리고요. 어, 전자레인지나 후라이팬에다가 사 분 정도 돌리시면 되고, 인터넷 쇼핑몰에서 한 이천 원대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. 어, 단백질, 지방, 영양성분은 나트륨만 조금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들어있는 정도이고 뭐 괜찮은 것 같은 제품인데요. 자, 좀 뜯어서 먹어서 <clears throat> 우선 전자레인지에다가, 어우, 자, 맛있게 생겼는데 전자레인지에다 살짝 돌려서 후라이팬에다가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자레인지 이 분 정도 돌렸는데요. 조금 덜 익었고요. 이렇게 돌리신 다음에 후라이팬에다가 다시 한번 한 일, 이 분 정도 하시는 게 개인적으로는 나은 것 같더라고요. 하여튼 뭐 취향 따라 하시는 건데 후라이팬에다 하면 너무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, 아니면 저기 전자레인지만 하게 되면 좀 맛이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자, 다 해갖고 왔는데요. 그 뭐라 그럴까, 보통 볶음밥집 가셔도 이런 식으로는 안 나오는데 보통 집에서 이렇게 해먹는 듯한 느낌, 계란도 들어가고 게맛살은 좀 많을 줄 알았더니 게맛살은 별로 안 들어가 있고, 근데 게살이 어디 들어가 있는 거야? 자, 하여튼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먹어볼까요? 음. 뭐 그 게살은 되게 좀 가늘게 썰어놔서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그 게맛 좀 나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아, 뜨거워. 좀 전반적으로 부드러운 느낌? 음, 집에서 한번 게맛살 같은 거 이용해서, 그 저도 집에서 그 볶음밥 해 먹을 때 넣기도 하는데 계란도 넣고 야채도 좀 가늘게 넣어서 넣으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, 음, 그냥 드시기엔 조금 느글느글한 느낌? 뭐 볶음밥 다 그렇죠. 거기다가 뭐 반찬 같은 거나 뭐 짜장 소스, 김치 같은 거 해서 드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그냥 먹긴 그래서 볶음장 갖고 와서 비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뭐 짜장 같은 것도 잘 어울릴 것, 뭐, 뭐 다 어울리죠 뭐. 짜장면 소스도 괜찮고, 그 다음에 뭐 카레도 괜찮고, 예. 고추장도, 아, 고추장을 비빌 걸 그랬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드셔보시게 되면 짬, 좀, 저 볶음장이라서 짠맛이 가미해서 기존의 그 맛은 잘 안 느껴지긴 하는데 또 이렇게 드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. 다시 뭐 인터넷에서 한 이천 원대의 가격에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냉동실에 넣어주셨다가 음, 급 땡기실 때, 볶음밥 해먹기 귀찮으실 때 맛있게 해 드셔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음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